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테슬라 관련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베르크 스타인바흐 독일 경제장관은 목요일 로이터 통신을 통해 성명에서 테슬라의 기가 베를린의 생산량을 더욱더 늘릴 필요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테슬라의 기가 베를린이 특히 구매자의 대기 시간을 줄이는데 도움이 되도록 생산 속도를 높이면서 생산량을 증가시켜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독일에서도 테슬라는 차량 가격을 최근에 인하하면서 수요 물량이 이전보다 더 증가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배송 대기 시간이 1월에서 2월, 3월까지 연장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에 따른 빠른 공급을 위해 베를린 공장은 직원 수를 더 늘리며 더 빠른 생산량 증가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이 성명은 노조 아이지메탈이 주최한 연단 토론에서 발표되었고 주제는 동부 지역의 산업 전망 증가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지난해 테슬라 주가가 65% 하락한 가운데 테슬라는 처음으로 13억 달러 규모의 한국 전기차 뮤추얼 펀드의 상위 10위권에서 제외되었다고 합니다. 한국투자신탁은 테슬라에 대한 전기차 뮤추얼 펀드 순자산가치의 2% 미만으로 줄였다고 밝혔는데요. 이것은 부분적으로 변동성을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 수행되었을 가능성이 높고 참고로 테슬라는 이전에 펀드의 9%를 구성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테슬라는 차량 내부의 빌드 품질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프리몬트 공장에서 자동 품질 관리 시스템을 구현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날 테슬라의 가장 큰 비판 포인트 중 하나는 차량 제작 품질이며 회사는 개선을 위해 1년 동안 수많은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최근에는 많이 좋아졌지만 예전에는 엄청 심각했죠. 이제 차량 품질을 검사하기 위해 자동화 시스템을 활용할 준비가 완료가 되었고 테슬라가 제출한 새로운 허가증에는 회사가 품질을 검사하기 위해 두 대의 새로운 로봇을 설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 차량에 더 향상된 품질을 기대해봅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